하나님이 끝까지 사랑한 사람, 호세아 선지자의 이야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오래전 하나님께서 한 사람에게 들려주신 특별한 사랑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냥 누군가를 사랑했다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끝까지, 정말 끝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담은 이야기랍니다. 때는 지금으로부터 약 2700년 전쯤의 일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둘로 나뉘어 있던 시대였죠. 그 중에서도 북이스라엘은 겉으론 풍요롭고 잘 사는 것 같았지만 속으로는 하나님을 점점 잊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바알과 아세라 같은 이방신을 따라가고 형식만 남은 예배를 드리면서도 자기들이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이라 믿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을 바라보며 슬프고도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셨어요. 그리고 한 사람을 선택하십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호세아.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아주 특별하고 어쩌면 조금은 이상한 부탁을 하셨어요. 호세아야, 너는 음란한 여자를 아내로 맞아라. 그리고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그 말을 들은 호세아는 놀랐습니다. 왜냐면 그건 선지자로서 정말 하기 어려운 일이었거든요. 그런데도 호세아는 하나님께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한 여인을 아내로 맞아요. 그 여자의 이름은 고멜. 고멜은 마음이 늘 집 밖에 있는 여자였습니다. 눈빛은 멀리 있었고 마음은 늘 다른 사람을 향했습니다. 하지만 호세아는 그녀를 사랑했고 가정을 꾸미려 애썼어요. 둘 사이엔 아이들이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의 이름이 참 이상했답니다. 첫째는 이스라엘. 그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를 기억하시겠다는 뜻이었습니다. 둘째는 딸이었는데 이름이 로루하마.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한다는 뜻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더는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기지 않으시겠다는 경고였습니다. 셋째는 아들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다 라는 이름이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걸 상징한 이름이었지요. 이 아이들의 이름만 봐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얼마나 아프게 바라보셨는지 그 마음이 느껴지시지 않나요? 하지만 고멜은 결국 호세아를 떠나 다른 남자들의 품으로 가버렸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이 다시 호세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다른 남자의 사랑을 받으며 간음한 그 여자를 다시 데려오너라. 호세아는 또다시 순종합니다. 그녀를 찾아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이라는 값을 치르고 고멜을 다시 데려옵니다. 이건 단순한 부부의 화해가 아니었어요. 배신해도 떠나도 더럽혀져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끝까지 붙잡으시겠다는 사랑의 상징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진짜 하고 싶으셨던 말. 그때 하나님이 호세아를 통해 백성에게 외치신 말이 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가 우리를 찢으셨으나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벌하시기도 하셨지만 결국 그들을 회복시키고 싶으셨던 겁니다. 그분의 진짜 마음은 내 백성아, 내 마음이 돌이켜서 너를 향한 긍휼이 불붙듯 하는구나. 벌보다도 심판보다도 더 강한 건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호세아의 이야기는 그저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마음을 딴 데 빼앗기고 세상을 따라가고 때로는 그분을 잊고 살아갈 때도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고 부르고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의 이름이 로암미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다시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백성이다. 나는 너를 다시 긍휼히 여기겠다. 여러분, 혹시 지금 마음이 멀어진 것 같으신가요? 하나님과 거리가 생긴 것 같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호세아와 고멜의 이야기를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안에는 우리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끝까지 변하지 않은 그 사랑, 바로 예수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성경 속 한 장면을 꺼내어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만나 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성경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습니다.